혹시 요즘 아침에 일어나실 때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젊었을 때처럼 힘이 솟지 않고 하루하루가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도 마치 밤새 한숨도 못 잔 것처럼 피곤하신가요? 예전에는 새벽같이 일어나 산책도 하고 운동도 하셨는데 이제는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버거우신가요? 혹시 거울을 보실 때마다 내가 정말 이렇게 늙었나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 손자들과 놀아주고 싶은데 체력이 따라주지 않아 속상하신가요? 저는 지금부터 60세 이상 남성분들의 활력을 되찾아드릴 세 가지 과일의 비밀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것도 비싼 약이나 주사 없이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병원에 가면 의사가 처방하는 약들, 특히 호르몬 주사나 비싼 영양제를 권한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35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것은 자연이 우리에게 준 선물이 어떤 약보다도 강력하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35년 경력의 노인내과 전문의 김정희입니다. 특히 남성 건강 분야에서 오랜 시간 연구해왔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미국 하버드 의대에서 노인의학을 전공했으며 지금까지 1만 명이 넘는 60세 이상 남성분들의 건강을 되찾아드렸습니다. 제가 왜 이 일을 시작했는지 아시나요? 제 아버지께서 65세가 되시던 해 갑자기 활력을 잃으시고 우울해하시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때 저는 의사로서 아버지를 도와드리지 못하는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고 그날부터 노인 남성 건강 연구에 평생을 바치기로 결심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체력 저하와 활력 감소를 당연하게 받아들이십니다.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세 가지 과일만 제대로 드신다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는 75세에 마라톤을 시작하신 분도 계시고 80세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신 분도 계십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오늘 제가 소개할 세 가지 과일을 꾸준히 드셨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건강한 노후를 위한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과일은 바로 석류입니다. 많은 분들이 석류를 그저 여성에게 좋은 과일로만 알고 계시지만 사실 남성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석류는 고대 페르시아에서 생명의 과일이라고 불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석류가 가진 놀라운 혈관 건강 효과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나이가 들수록 딱딱해지고 좁아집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이 녹이 슬고 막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성의 활력, 특히 부부관계에서의 자신감은 혈액순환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혈관이 건강해야 필요한 곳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고 그래야 남성으로서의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는 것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73세 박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저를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예전에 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내와의 관계도 일상의 활력도 모두 사라진 것 같아요. 박 어르신은 은퇴한 공무원이셨는데 항상 성실하고 건강한 삶을 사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70세가 넘으면서부터 급격히 기력이 떨어지기 시작하셨다고 하셨죠. 특히 아내분과의 관계에서 자신감을 완전히 잃으셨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아내가 저를 이해한다고는 하지만 저 스스로가 너무 비참합니다. 남자로서의 자존심이 무너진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며 눈물까지 보이셨습니다. 박 어르신의 문제는 나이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혈액순환이었죠. 석류에는 푸니칼라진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우리 몸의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시킵니다. 푸니칼라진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혈관 안쪽에는 내피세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세포들이 건강해야 혈관이 유연하게 확장되고 수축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내피세포가 손상되고 혈관이 딱딱해집니다. 석류의 푸니칼라진은 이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회복시킵니다. 또한 혈관을 이완시키는 산화질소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산화질소가 무엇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쉽게 말해 혈관을 넓혀주는 천연 물질입니다. 더 놀라운 건 석류를 꾸준히 드신 남성분들이 단 2주 만에 활력과 자신감을 되찾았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2주입니다. 부작용도 없고 처방전도 필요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한 연구에서는 발기부전을 겪는 남성들에게 매일 석류즙을 마시게 했더니 47%의 남성이 상태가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일부 처방약과 비슷한 효과인데 부작용은 전혀 없었습니다. 박 어르신은 매일 아침 석류즙 한 컵을 드시기 시작했고 한 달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오셨습니다. 자세도 곧아지고 미소도 되찾으셨죠. 아내분이 자신을 다르게 본다며 농담까지 하셨습니다. 선생님, 아내가 저한테 당신 요즘 왜 이렇게 젊어 보여? 라고 물어봤습니다. 50대로 돌아간 것 같다고 하더군요 라며 행복하게 웃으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석류를 드실 때 주의할 점들이 있는데요. 첫째, 시중에 파는 석류 음료 중에는 설탕이 많이 들어간 것들이 있습니다. 반드시 100% 석류즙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둘째, 석류는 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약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니 이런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갑자기 많은 양을 드시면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루 120ml부터 시작해서 점차 180ml까지 늘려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곧 두 번째 과일의 놀라운 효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만요. 혹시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 중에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석류를 평소에 드셔본 적이 있으신지, 어떤 효과를 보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두 번째 과일은 아보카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보카도를 젊은 사람들이 먹는 서양 음식으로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이 과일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자연스럽게 높여주는 보물 같은 존재입니다.
여기서 잠깐 테스토스테론이 정확히 무엇인지 설명드려야겠네요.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의 활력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이 충분해야 근육량이 유지되고 뼈가 튼튼해지며 성욕과 활력이 유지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남성은 30대부터 매년 1%씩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합니다. 60대가 되면 젊었을 때의 절반 수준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남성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활력을 잃는 주요 원인입니다. 69세 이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이렇게 고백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더 이상 남자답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의욕도 없고 힘도 없어요. 이 어르신은 대기업 임원으로 일하시다 은퇴하신 분이었는데 항상 자신감 넘치고 카리스마 있는 분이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은퇴 후 급격히 무기력해지셨다고 하셨죠. 아침에 일어나도 할 일이 없다는 생각에 다시 누워버립니다. 손자들이 놀아달라고 해도 귀찮기만 하고 아내와 대화하는 것조차 피곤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더 안타까운 건 이 어르신이 병원에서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검사했더니 정상 범위의 하한선에 겨우 걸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의사는 나이가 들면 당연한 것이라며 특별한 처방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어르신이 모르셨던 건 이런 느낌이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아지면 활력뿐만 아니라 자신감, 의욕, 그리고 삶의 열정까지 모두 사라집니다. 그런데 왜 아보카도가 테스토스테론에 도움이 될까요? 아보카도에는 단일불포화지방이 풍부한데요. 이것이 바로 우리 몸이 테스토스테론을 만드는 데 필요한 핵심 재료입니다. 우리 몸은 콜레스테롤을 원료로 테스토스테론을 만듭니다. 그런데 모든 지방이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포화지방은 혈관을 막히게 하지만 아보카도의 단일불포화지방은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호르몬 생성을 돕습니다. 또한 마그네슘과 아연, 비타민 B6가 풍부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춰줍니다. 코르티솔이 높으면 테스토스테론이 억제되는데 아보카도가 이 균형을 맞춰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멕시코 아즈텍 문명에서는 아보카도를 고환 나무라고 불렀습니다. 나무에 매달린 아보카도의 모양이 그것을 연상시켰기 때문이죠. 고대인들도 이미 아보카도의 남성 건강 효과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어르신은 매일 아보카도 반 개를 드시기 시작했고 일주일 만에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에너지가 솟구치고 더 생생하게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하셨죠. 수면의 질도 좋아지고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열정이 다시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다시 살아난 것 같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하루가 기대됩니다. 손자들과 축구도 하고 아내와 산책도 다닙니다. 라고 말씀하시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3개월 후 다시 검사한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정상 범위의 중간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이 어르신은 이 약 없이도 이렇게 좋아질 수 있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라고 감탄하셨죠. 하지만 아보카도를 드실 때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아보카도는 칼로리가 높으니 하루에 반 개 이상은 드시지 마세요. 과도하게 드시면 오히려 체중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둘째, 아보카도를 고를 때는 살짝 눌렀을 때 적당히 들어가는 것을 선택하세요. 너무 딱딱하면 아직 익지 않은 것이고 너무 물렁하면 상한 것일 수 있습니다. 셋째, 아보카도는 공기에 노출되면 빨리 갈변하니 레몬즙을 뿌려두거나 씨를 넣어서 보관하면 좋습니다. 세 번째 과일로 넘어가기 전에 잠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과일들을 평소에 자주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아보카도는 비싸서 못 먹겠다고 하시는데요. 생각을 바꿔보세요. 병원비와 약값을 생각하면 아보카도는 정말 저렴한 투자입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지만 건강을 지키는 것은 현명한 투자입니다. 이제 세 번째 과일, 바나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나나를 그저 평범한 과일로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바나나는 동남아시아가 원산지인데 고대부터 현자의 과일이라고 불렸습니다. 인도의 승려들이 명상할 때 바나나를 먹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죠. 왜 그들이 바나나를 선택했을까요? 바나나에는 뇌와 몸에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하는 특별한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한 당분 공급이 아닙니다. 바나나는 우리 몸의 에너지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개선시킵니다. 74세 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은퇴한 교장 선생님이셨던 그분은 항상 활동적이셨지만 저를 찾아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항상 피곤합니다. 몸만 피곤한 게 아니라 마음도 정신도 지쳐 있어요. 최 어르신은 평생 아이들을 가르치며 에너지 넘치게 사셨던 분인데 은퇴 후 급격히 무기력해지셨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수업 준비하느라 밤을 새워도 끄떡없었는데 이제는 TV 보는 것도 피곤합니다. 라고 하셨죠. 제가 여쭤봤습니다. 어르신, 아침 식사 후에 정말로 활력이 넘친다고 느끼신 게 언제였나요? 그분은 당황하며 대답하셨습니다. 저는 대부분 아침을 거르는데요. 왜 아침을 거르시나요? 라고 물었더니 아침에는 입맛도 없고 혼자 먹는 것도 귀찮아서요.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60세가 넘으면 우리 몸은 더 이상 저절로 깨어나지 않습니다. 심장과 근육, 뇌가 이해할 수 있는 신호와 연료가 필요합니다. 우리 몸은 밤새 금식 상태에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혈당이 낮고 근육의 글리코겐도 고갈된 상태입니다. 이때 적절한 영양을 공급하지 않으면 몸은 비상모드로 전환됩니다. 비상모드란 무엇일까요? 몸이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대사를 늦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피곤하고 무기력한 것이죠. 바나나에는 칼륨이 풍부한데요. 이는 단순히 근육경련을 예방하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혈압을 조절하고 석류가 개선시킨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유지되도록 돕습니다. 칼륨은 우리 몸의 전기 시스템을 조절하는 미네랄입니다. 심장 박동, 근육 수축, 신경 전달 모두 칼륨이 있어야 제대로 작동합니다. 그런데 많은 어르신들이 칼륨 부족 상태입니다. 왜 그럴까요? 나이가 들면 신장 기능이 떨어지고 이뇨제 같은 약을 복용하는 경우가 많아 칼륨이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식사량이 줄어들면서 칼륨 섭취도 자연히 감소합니다.
또한 마그네슘과 비타민 B6가 들어있어 혈관을 이완시키고 동맥을 보호합니다. 하지만 진짜 마법은 세포 수준에서 에너지를 생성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우리 세포 안에는 미토콘드리아라는 에너지 공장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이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와 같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에너지가 부족한 것입니다. 바나나의 천연 당분과 비타민 B군은 미토콘드리아의 에너지 생산을 도와줍니다. 특히 비타민 B6는 단백질 대사에 필수적이어서 근육 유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최 어르신은 매일 아침 바나나 한 개를 드시기 시작했고 며칠 만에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에너지가 더 생긴 것뿐만 아니라 안정감을 느낍니다. 오전 중에 갑자기 지치는 일이 없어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죠. 한 달 후 최 어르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다시 아침형 인간이 되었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 돌고 옵니다. 라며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나나는 혈당을 조절하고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것이 세로토닌으로 전환되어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완화시킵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는데 우울감을 줄이고 수면의 질을 개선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우울감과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데 바나나가 자연스럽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바나나는 익은 정도에 따라 효과가 다릅니다. 초록색 바나나는 저항성 전분이 많아 혈당 조절에 좋고 노란색 바나나는 소화가 쉽고 즉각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갈색 반점이 있는 바나나는 항산화 물질이 가장 많지만 당분도 높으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과일의 놀라운 효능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이 과일들을 어떻게 함께 활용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혹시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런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건강 정보를 전달하는 힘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이 채널의 회원이 되시면 더 깊이 있는 건강 정보와 개인별 맞춤 상담 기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특별히 준비한 혜택이니 꼭 확인해 보세요. 이제 제가 특별히 준비한 한국 건강 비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세 가지 과일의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특별한 조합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건 알겠는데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라고 물으십니다. 제가 수많은 임상 경험을 통해 개발한 황금 레시피를 공개하겠습니다. 재료는 석류즙 180ml, 아보카도 반 개, 바나나 1개입니다. 준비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석류즙을 먼저 드시고 그 다음 아보카도 반 개와 바나나를 함께 드시면 됩니다. 왜 이 순서가 중요할까요?
석류즙을 공복에 먼저 마시면 흡수가 빠르고 혈관 확장 효과가 즉시 나타납니다. 그 다음 아보카도와 바나나를 함께 먹으면 아보카도의 지방이 바나나의 당분 흡수를 늦춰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줍니다. 비율은 석류즙 1, 아보카도 0.5, 바나나 1의 황금 비율을 지켜주세요. 이렇게 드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석류가 혈관을 열어주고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이 바나나의 당분을 안정화시켜 에너지가 급격히 오르내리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바나나의 칼륨이 석류가 증가시킨 산화질소와 함께 작용해 완벽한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몸이 아침 첫 시간부터 우리는 다시 시작한다는 신호를 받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한 분들의 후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6세 김 어르신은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2주 만에 아침에 눈 뜨는 게 기다려지더라고요 라고 하셨습니다. 71세 박 어르신은 혈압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고 의사 선생님도 놀라셨어요 라고 전해주셨습니다. 이 간단한 5분 의식이 비싼 보충제보다 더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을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순서대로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35년간 연구하면서 발견한 특별한 팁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과일의 효과를 200% 높이는 방법입니다. 바로 타이밍입니다. 이 과일들을 드시는 최적의 시간이 있습니다. 아침 6시에서 8시 사이, 우리 몸의 코르티솔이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시간에 드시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또한 운동 전에 드시면 운동 효과도 높아집니다. 석류는 운동 중 근육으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바나나는 즉각적인 에너지를 제공하며 아보카도는 지구력을 높여줍니다. 일주일만 시도해보시고 그 차이를 느껴보세요. 이것은 젊음을 쫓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당연히 가져야 할 활력을 되찾는 것입니다. 제가 35년간 노인 건강을 연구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다면 나이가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포기가 사람을 무너뜨린다는 것입니다. 너무 많은 좋은 분들이 피로와 욕구 상실, 흔들리는 자신감을 인생의 끝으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제가 계속해서 목격한 것은 우리 몸이 항상 치유할 준비가 되어 있고 올바른 지원을 받으면 항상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면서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건강한 노후는 운명이 아니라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무엇을 먹을지, 어떻게 하루를 시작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우리가 살펴본 세 가지 기초 과일을 다시 정리하면 혈액순환을 활성화시켜 수행 능력의 통로를 여는 석류, 테스토스테론을 연료로 공급하고 스트레스와 싸우는 조용한 powerhouse 아보카도, 그리고 몸과 마음의 동력을 공급하는 에너지 발전소 바나나입니다. 이들은 함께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회복을 위한 토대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얼마 전 82세 정 어르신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은 말기 암 판정을 받고 시한부 선고를 받으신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저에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선생님, 저는 죽는 게 무섭지 않습니다. 다만 남은 시간 동안 품위 있게, 활력 있게 살고 싶습니다. 그분은 매일 이 세 가지 과일을 드시며 남은 생을 정말 멋지게 사셨습니다. 손자들과 여행도 다니시고 부인과 데이트도 하시고 마지막까지 당당하고 활기차게 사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그 나이를 살아가느냐입니다. 강함을 연료로 하는 음식을 선택하세요. 에너지를 회복시키는 습관을 선택하세요. 왜냐하면 이것은 여러분 이야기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장의 시작이고 그것이 어떻게 쓰여질지는 여러분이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런 실수 무심코 하신 적 있으신가요? 과일을 그저 디저트로만 생각하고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신 적이 있나요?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았다면 작은 부탁을 드립니다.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아버지, 형제, 소중한 친구, 여러분이 존경하는 남성 중에 활력에는 유효기간이 없다는 것을 들어야 할 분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아버지이고 남편이고 할아버지입니다. 우리가 건강해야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도 행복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만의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남성 건강에 대한 가장 큰 질문이나 고민은 무엇인가요? 아래 댓글에 주제 제안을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을 읽고 여러분의 질문에 진정으로 답하는 영상을 만들겠다고 약속드립니다. 이런 미래의 대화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함께 힘을 가지고 나이 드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시작하지 않으면 내일도 오늘과 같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변화의 시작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다른 영상도 꼭 시청해보세요. 이 채널의 구독자분들을 위해 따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신뢰와 이 사명의 일부가 되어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노후를 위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최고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